역함수는 뭐 이런 거거든. 우리가 이제 y는 fx 하나가 이렇게 있고 그 친구를 가지고 y는 누구에 대해서? X에 대해서 대칭을 시키면 쏙 이렇게 뭐가 된다? 역함수가 된다. 이거 괜찮지? 자, 그런데 이제 약간 이것도 하나 이렇게 점으로 좀 보면 이래. 여기 A라는 점을 내가 y는 x에 대해서 땅땅땅땅땅땅땅땅 하고 대칭을 시키면 뭐가 돼? A prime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오케이? 그러면 아, 이 점하고 이 점은 무슨 관계? Y는 x 대칭 관계니까 네가 예를 들어서 4,1이면 너는 몇 콤마 몇이야? 1,4야 뭐 이런 거 볼 수 있을 거라고, 그치? 그럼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하나 여기다 더 그었다 치자. 얘가 5,2야. 얘를 b라고 놨을 때 땅땅땅땅땅땅 해서 y는 x 대칭 시키면 여기는 뭐가 돼? 2,5가 되고 얘는 뭐다? b prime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사실 나는 뭐 시킨 거냐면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뭘 시켰다? 선대칭 시킨 거 맞지? 근데 선대칭이라는 건 사실 뭐 하는 거냐면 중점 조건하고 누구 조건? 수직 조건 두 개로 이루어져 있단 말이야. 그게 무슨 소리냐? 내가 이렇게 대칭시키고자 하는 그 직선의 누구? 기울기의 무슨 방향으로? 수직 방향으로 왔던 방향 그대로 간다. 이게 지금 선대칭이거든? 무슨 말인지 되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왔던 방향 그대로 수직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두 배 가면 이거잖아. 그지? 야, 근데 하고 보니까 이 친구의 기울기가 누군데? 1인데 얘랑 수직 방향인 기울기는 얼마야? -1이거든? 그럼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야. 아, 역함수 관계 있는 애들의 기울기 누굴 구하면? -1짜리 직선을 아무렇게나 그으면 사실은 그때 생기는 두 개의 교점은 뭐가 된다? Y는 x대칭이구나 이렇게 볼 수 있으면 된다고. 이해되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몇 컴마 몇이었어? 3,0이었어. 그럼 너는 뭐가 된다는 거야? 0,3이 된다. 이렇게 읽을 수 있으면 된다고. 어딜 긋든 그렇다고. 이해돼요? 기울기가 -1로 그어지면 역함수에서 그럼 걔네들 만나는 두 개의 교점은 항상 뭐다? Y는 x대칭이다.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약간 조합을 이렇게 짜자. 역함수 플러스 플러스 기울기 얼마짜리? -1 직선은 그 두 교점이 뭐다? Y는 x대칭이다. Y는 x대칭. 뭐 이게 이제 결론인데 뭐 너무 구구절절하긴 하지만 이해는 되시죠? 요거 가지고서 이제 막 함수 막 복잡한 문제들은 다 풀어주시면 됩니다. 윤석이. 자, 풀어볼까요? 아니야. 아직 윤석이 검사 안 끝났어. 아직 안 했으니까 몰라.
믿고 있어. 난 믿고 있다고. 아까 윤석이로 안
남았는데 이거 하고 개념 유형하러 갈 건데 479번.
내일 적으로 해야 돼.
어? 네, 줄게.
비밀 완전 잘하면
아!
날 걷고.
저번 주? 최근에 돈한 적 있어?
아, 저 통나무 마법.
어때 앞으로 왜 만들어?
그 파이포스는
끝났는데요. 오늘 되는지 JC 카이팅 보고 화장실 잠깐 갔다 왔습니다.
어,
자, 실제 그림이랑은 좀 많이 달라도 문제 푸는 데는 지장 없으니까 그냥
저 몇 번이요?
논리적으로만 <laughs> 맞게 그릴게요.
410.
9, 479.
어떡하냐 이거. 그림 망했네.
어디? 474야?
그리고
몇 번인가요?
저 몇 번이에요?
479!
뭔가 좀 많이 다른 것 같은데.
그림이 아니네.
<laughs> 야, 그냥 하자.
근데 이거 어차피 없다 했어. 아, 속아버렸네.
<laughs> 아, 야, 니네 진짜, 어?
아, 이걸 속네.
느낌만 보자, 느낌만. 야, 이거,
느낌이 없는데.
느낌, 중요한 포인트들은 다 표시돼 있다고. 응?
난 쌤이 또 마술하신 줄 알았어.
<laughs> 야, 이게, 어?
아니, 없는 문제를 속임수야, 속임수?
그리다 보니까, <laughs> 자, <laughs> 미안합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 이렇게 됐네.
쌤 미술학원 다니셔야겠네요.
<laughs> 야, 나 이래봬도 어렸을 때 미술학원 다녔었어.
우표가 쌤한테 저번에 뭐라 하지 않았어?
어? 쌤, 초등학교 3학년 때 대회 나가서, 어?
광탈.
광탈까지는 아니고, 뭐 한, 참가상보다 한 급 위 정도 받아서, <laughs> 아직도 기억하고 있는 거, 그게 마지막이자 처음이긴 했는데, 어?
참가상 정도? 장려상이요. 장려상.
장려상 정도 받았어, 내가. 어? <laughs> 자, 근데 이거는 약간 일부러 여러분들한테, 이게 없다.
장려상 그냥 각 참가상 같은.
그냥 제가 잘못 그린 거 맞아요. 또 그리기가 좀 귀찮아서 그냥 할게. 알겠지? 자, 근데 뭐 푸는 데는 지장은 없어요. 알겠지? 자, 아무튼 뭐 보시면 이렇습니다. 함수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 하나는 이렇게 생겼어요. 딱 보는 순간 뭔가 탁 느낌이 오죠? 탁, 팍, 뭐 그림 봐도 느낌 딱 오잖아. 이게 뭐야 서로? 역함수. 그러니까 얘는 밑이 A, 너도 밑이 A고, 너는 Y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B만큼 평행이동돼 있고, 너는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B만큼 평행이동돼 있으면 역함수 관계야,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야, 그지? 자, 그런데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그 P라는 점이 14,2예요 이렇게 준 건데, 거기다가 기울기 누구짜리? 마이너스 1짜리 직선을 하나 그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그었을 때 만나는 점 Q가 뭐예요? 너예요. 이렇게 준 거거든. 아유, 역함수인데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 이젠 좀 느낌 오시죠? 이거 뭐야? 너하고 너는 y는 x 대칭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된다고. 역함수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y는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 직선 딱 그으면 이 점이 뭐 된 거? y는 x 대칭 된 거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가 지금 뭐라서? 14,2라서 저 Q라는 점의 좌표는 뭐라고 보면 된다? 2,14다 이렇게 그냥 봐주면 되는 거야. 엄청 간단하네. 그지? 뭔지 되죠?
선생님, 저는 잘 기억 안 나는데 하시는 분들이 한 번만 다시 얘기해보면 이런 거라고. 내가 원래 함수가 이렇게 있고 y는 x 대칭을 시켜서 역함수를 하나 이렇게 만들었다고 칩시다. 자, 이런 거야. 자, 그럼 실제로 어떻게 하는 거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 A라는 점을 y는 x 대칭을 쫀쫀쫀쫀쫀 하고 시키면 여기 가서 A prime 이렇게 찍히지 않겠냐? 그죠? 이렇게 다 대응이 되잖아. 여기 위에 있는 점을 내가 B라고 잡으면 얘도 y는 x 대칭 딱 시키면 뭐가 돼? B prime 돼서 역함수로 탁 올라갈 거라고. 이게 무슨 말인지 되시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얘가 뭐 1,3이야 이러면 얘는 뭐라고 볼 수 있다? 3,1이야 볼 수 있다는 거고, 얘가 지금 뭐 2,5야 그럼 너는 5,2 뭐 이런 식으로 될 거란 얘기야. 역함수 관계면. 되지? 그러니까 이 점을 y는 x 대칭 시킨 점이 무조건 여기 있어야 되니까 그런 건데 하고 딱 보니까 가운데 y는 x라는 그 직선 자체가 기울기가 얼마야? 1이라고. 그쵸? 그럼 그 1이라는 기울기에 뭐 시킬 때는? 선대칭 시킬 때는 항상 그 방향의 무슨 조건? 수직 조건이잖아. 여기다가 수직 방향으로 가서 그 길이 그대로 촉촉촉 가서 대칭됨 이거 아니야, 그지? 근데 이 기울기의 수직인 기울기가 얼마야? 정확하게 -1 아니냐? 그러니까 얘도 기울기 이렇게 쓱 하고 연결해보면 이 두 점 연결했을 때 뭐가 되는 거야? 기울기가 -1이 된다. 이런 걸 볼 수가 있다고. 그럼 결론은 뭐다? 내가 저렇게 역함수 이렇게 툭탁 두 개가 있는데 거기다가 기울기 누구짜리? -1짜리 직선 아무렇게나 그었을 때 생기는 두 개의 교점은 항상 뭐야? y는 x 대칭이라고. 그러니까 여기다가 내가 기울기 -1 이렇게 탁 그었다? 그런데 이 점의 좌표가 예를 들어 0,2였어? 그럼 너는 뭐다? 2,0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야. 뭔 말인지 돼요? 기울기 -1짜리 그으면 다 두 교점은 y는 x 대칭인 상태가 된다는 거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도 똑같다고. 둘이 무슨 관계? 역함수 관계, 그지? 그런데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 -1짜리 직선을 그으면 생기는 교점이 너니까, 그죠? 너희 둘은 무슨 관계? Y는 x 대칭 관계일 거고, 그러면 얘가 14,2였다면 너는 뭐다? 2,14다 이렇게 찍었다는 얘기야. 아, 괜찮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뭘 줬냐면 여기 일단 구했다 이렇게 준 거고, 요 R이라는 친구는 이 P점이랑 X축이랑 평행하게 그었어요 인 거니까 사실은 Y좌표가 두 개가 뭐예요? 같아요 이렇게 준 건데, 그래서 Y좌표 찍은 건데, 여기서 이제 X좌표는 뭔지 모르지만 여기서 누굴 줬어? 요걸 줬어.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입니다? 78입니다. 이렇게 줬거든? 그럼 여기 보이는 이 삼각형의 높이는 이 Y좌표 두 개 누구랑 같을 거니까? 차랑 같을 거니까 높이는 얼마가 되고? 12가 되고, 그럼 밑변이 어떻게 되냐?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6으로 나누면 되냐? 13? 그럼 여기가 얼마야? 13. 그럼 요거 X좌표는 얼마가 된다?
1 뭐 이렇게 찍어주면 되는 거 맞나요? 그러면 아, 점들이 다 완성이 됐어. 그치? 그럼 나한테 이제 AB 구하라 그랬으니까 요 AB 구하려면은 뭐 식이 점이 두 개는 있어야 되는데 하고 보니까 내가 갖고 있는 점이 Q점도 알고 R점도 아니까 요 두 개 점을 어디다가? 여기다 이렇게 쓱 대입하면 이제 AB 나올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부터 대입하면 14는 A의 제곱 빼기 B입니다. 뭐 이렇게 주면 되고 1,2 대입하면 Y는 A의 1제곱 빼기 B입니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두 개 연립하면 답 나올 것 같아요. 뭐 두 개 뺄까요? 이렇게 해서 빼면 B가 날아가니까 12는 A제곱 빼기 얼마 되고? A 되고, 그럼 A제곱 빼기 A-12는 0이다. 여기는 3, 여기는 4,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 또는 4인데 여기는 양수여야 되니까 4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B가 얼마가 되냐? 2 이렇게 완성하시면 됩니다. 민규야, 잘 듣다가 이제 딱 이해되니까 또 핸드폰 보세요. 일단 나 일단 누군데? 걔야? 그러니까 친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80번 일단 이렇게 될게요. 한번 문제 볼게. 요거는 여러분들 약간 얘보단 약간 난이도가 좀 있는데 이게 이해가 되면 아 싶을 거야. 아, 이렇게까지 가는구나 느낌이 올 거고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문제도 되게 심플하고 그래. 자, 일단 보면 함수가 y는 로그 2의 x라는 함수를 하나 이렇게 그릴게요. 그래서 여기 1 진하게 이렇게 하나 그려서 y는 로그 2의 x, 너무 너무 오버해서 그렸다. 이렇게 하나 그렸고요. 자, 여기 보면은 a라는 점이 하나 있는데 걔가 이제 4,0이에요. 문제에서 읽어보면 그럼 4,0을 지나면서 y축하고 평행한 직선을 하나 그었대. 그래서 이렇게 이 점을 지나면서 y축이랑 평행한 직선을 하나 그었고 그때 만나는 점을 b다 이렇게 준 겁니다. 근데 이거 뭐 그냥 쓰면 되잖아. b는 4, 얼마? 2 뭐 이렇게 그냥 채워주면 됩니다. 맞죠? 자, 그런데 이제 뭐라 그랬냐면 이 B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1. 아, 이거 좀 써놔야지. 기울기가 -1인 직선을 그었대. 그러니까 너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1짜리 직선을 이렇게 하나 그었대요. 이렇게 하나 그었다. 다 이렇게 직선을 줬고 그 친구랑 y는 2의 x 플러스 1 플러스 1이라는 직선. 그러니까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뭐 약간 뭐 이런 느낌? 뭐 이런 느낌의 y는 이 친구 2의 x제곱 플러스 1 플러스 1이라는 친구랑 요 직선이랑 만나는 점을 뭐라고 했다? C라고 했다. 이랬을 때 삼각형 ABC 너를 연결했을 때 이 넓이를 한번 구해봐. 뭐 이렇게 그으면 되나? 요 넓이 한번 구해봐가 문제야. 간단하죠? 요렇게 생겼다고. 쫙. 아, 이게 삐져나. 아무튼 요 넓이를 구해보자. 이게 문제야.
근데 이렇게 이제 다 써놓고 보니까 에이 뭐 이래. 에이 짜증나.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나면 좋지. 선생님 난 아무것도 짜증이 안 나는데? 이러면 뭐 사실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에이 짜증나 이랬으면 좀 좋다고. 뭐 짜증나냐? 하고 딱 보니까 이래. 아니 어찌됐든 A점, B점 좌표 다 아니까 나 C점만 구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뭐 이거 되는 거잖아. 그치? 에이 하면서 이렇게 아 C점 어떻게 구하지? C점을 어떻게 구하지? 이렇게 딱 봤는데 잠깐만. 일단 키워드가 이래. 기울기가 -1이야? 약간 이런 느낌이 딱 들어. 그지? 그리고 여기 로그 2x가 하나 있네. 이렇게 준다고. 그지? 근데 아 짜증나 이렇게 된다고. 왜 짜증나? 느낌상 누가 있으면 이 친구의 역함수가 있으면 이 마이너스 1짜리 딱 긋는 순간 교점 바로 나온다고. 그지? 근데 아우 얘가 아니라 약간 뭐 돼 있어? 평행이동 돼 있네? 근데 하고서 이 두 개 중간 다리를 이렇게 가놓고 보니까 으이? 이것도 뭐야? X축으로 얼마? -1, Y축으로 얼마? 1. 그럼 이건 또 뭐야? 기울기가? -1? 약간 됐어 느낌? 뭔 말인지 돼요? 그러니까 아 일단 첫 번째 1단계는 뭐야? 이 친구의 입장에서 보면 나는 y는 x 대칭, 즉 이 역함수를 구하게 된다라는 입장에서 보면 그게 y는 누가 돼? 2x제곱이 될 거라고, 그지? 그런데 여기 하필이면 역함수 관계에서 얘가 기울기 -1짜리 직선의 교점이다 보니 너하고 너는 y는 x 대칭인 관계가 될 거라서 이 친구의 입장에서 보면 좌표가 몇 콤마 몇이 된다고? 2,4 이렇게 될 거라고. 따라오죠? 그런데 또 하필이면 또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는 그 과정에 x축으로 빼기 1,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하면서 기울기가 또 얼마야? -1 이렇게 된다고, 그지? 그러니까 또 얘는 기울기가 -1이야? 그러니까 이 점을 x축으로 얼마만큼? -1만큼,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점이 너구나. 이렇게 결정이 되는 거라고. 돼요? 그러니 아, 이 C점의 좌표는 뭐가 된다? 1,5가 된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거야. 됐죠? 그래서 그 두 개가 짬뽕이 된 거며, 그럼 여기 보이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주세요. 이렇게 줬다면 이 밑변의 입장에서 보면 이 밑변이 2에서 누굴 뺀 거니까 0을 뺀 거니까 이 길이가 얼마가 되고 2 이렇게 되고, 얘는 x좌표가 지금 얼마니까 1이니까 너하고 너의 x좌표를 빼면 얼마? 3 이렇게 돼서 너 곱하기 너를 절반으로 나눠. 그럼 넓이는 3 이렇게 끝납니다. 되죠?